십사 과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라. 나는 곧은 나무보다 굽은 나무가 더 아름답다. 곧은 나무의 그림자보다 굽은 나무의 그림자가 더 사랑스럽다. 곧은 나무는 자기의 그림자가 구부러진 것을 싫어하나 고통의 무게를 견딜 줄 아는 굽은 나무는 자기의 그림자가 구부러진 것을 싫어하지 않는다. 정호승 시인의 나무에 대하여라는 시입니다. 저는 이 시를 보면서 사람은 과연 어떤 나무일까? 우리는 과연 어떤 존재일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씻딘 나무에서 조각목으로. 아마 반듯하게 곱게 태어나 계속해서 반듯하게만 사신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반듯하게 자랐는데 이상한 남편을 만나 굽어지고, 자식이 속을 썩어서 굽어지고, 갑자기 재정적으로 어려워져서 굽어지고, 질병으로 굽어지고, 졸지에 인생이 막 꼬여서 굽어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시인은 그의 눈에 곧은 나무보다 굽은 나무가 더 아름답다고 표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조금 굽어서 아름다운 정도가 아니라 아예 굽은 우리의 인생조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아주 요긴하게 사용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시딤 나무는 광야에서 자라는 구부러지고 비틀린 볼품없는 나무로 땔감으로밖에 쓸 수 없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나무를 성막 재료로 사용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나무를 깎고 다듬고 정교하게 이어붙여서 조각목으로 만들어 쓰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씻긴 나무는 뒤틀린 가지와 가시로 서로 찌르고 찔려서 상처를 내는 존재, 버림받은 인간과도 같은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손과 발에 못이 박혔습니다. 가시 면류관을 쓰셨기 때문에 가시가 머리를 찔렀습니다. 창으로 찔려 옆구리에 피와 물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이런 존재적 고통을 다 감당해 주셨습니다. 인생은 누구나 다 그리 쉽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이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그 사람의 아픔을 감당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를 위해 가시에 찔리고 채찍질 당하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정말 값지고 귀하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어야만 합니다. 예수 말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짊어지고 죽으신 주님, 우리가 그분을 믿기만 하면 그것은 우리의 모든 것에 효력을 발생하지만 그분을 믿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과 같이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의 구원과 관계가 없다면 십자가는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어둠 속의 니고데모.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유대인의 지도자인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을 가리켜 흔히 유대인의 지도자로서 젊은 예수를 찾아가는 것이 부끄러워서 사람들 몰래 밤에 갔다고 해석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니고데모가 아직 빛을 받지 못한 상태, 생명이 없는 상태, 영적 암흑 가운데 있음을 나타낸다고 해석합니다. 그는 바리새인이며 유대인의 지도자입니다. 바리새인이란 성경에 기록된 율법을 전부 외울 정도의 율법주의자라는 말입니다. 그런 그가 어둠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 어둠인 니고데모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왔지만 그분을 알지 못했습니다. 니고데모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밤의 상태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거듭나야 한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다시 태어나다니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오라는 말이냐 하는 엉뚱한 소리를 한 것입니다. 바리새인인 니고데모는 생명을 모르고 어둠 가운데 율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율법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이후 요한복음에 두 번 더 나옵니다. 한 번은 요한복음 십구 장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나오고 그보다 앞서 요한복음 칠 장에도 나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삼십팔 절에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비로소 그렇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십구 절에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의 배에 피와 물이 흘러나올 때, 즉 십자가를 통한 죄사함과 성령을 흘러보내신다는 말씀과 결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도 하고 그리스도가 아니라고도 하며 서로 쟁론하였고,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도 예수를 반대하였으나 이때 그 전에 예수께 나왔던 니고데모가 예수에 대한 공정한 발언을 하게 됩니다. 이후로 니고데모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장사 지낼 때에 아리마대 요셉을 도와 함께했습니다. 빛을 사랑하게 된 니고데모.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약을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에 쌌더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 그러면 니고데모가 어떻게 이렇게 변화되었을까요? 어둠 가운데 있던 그가 십자가에서 나타내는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점점 점점 경험하게 되었고 이제는 빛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삼 년이나 따라다닌 제자들조차 십자가의 예수님을 보고 다 떠나갔는데 그는 끝까지 남아 예수의 시신을 걷어 장례를 치르는 멋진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비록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도망쳤지만 도망친 제자들이 예수님과 친했을까요? 니고데모가 예수님과 더 친했을까요? 물으나 마나 베드로와 안드레 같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더 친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친한 베드로와 안드레가 예수님에게 끝까지 붙어 있어야 하는데 왜 마지막에 니고데모가 남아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가 십자가의 사랑을 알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누가 예수를 잘 믿을까요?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 예수를 잘 믿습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충성봉사를 많이 해도 그에게 십자가의 사랑이 없으면 깡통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고 통과하지 않는다면 그는 계속해서 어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통과하여 우리 가운데 십자가의 사랑의 놀라운 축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프로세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율법은 모세로부터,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스도가 되셨는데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은혜와 진리로 들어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율법 아래 그대로 있게 됩니다. 따라서 믿으면 생명의 부활로, 불신이면 심판의 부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만큼 믿음과 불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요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말씀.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 다 살아나는데 율법 아래에 있다가 죽은 사람은 모세가 그를 고발하여 율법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증언하여 심판을 받지 않게 해주십니다. 율법 아래서 죽은 사람은 심판을 받아 둘째 사망에 들어가고 은혜와 진리 안에 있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으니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프로세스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을 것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옥에 부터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피고 아무개를 징역 몇 년에 처한다라고 판결봉을 두들기는 소리가 나자마자 그 즉시 잡아서 감옥에 가둡니다. 아, 알았습니다. 집에 가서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잠시 아내를 만나고 난 뒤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말이 하나도 안 통합니다.
죄인으로 판결받은 그 자리에서 바로 감옥으로 잡아갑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죽음이라는 심판을 받아놓은 것입니다. 이미 사망에 처해졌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를 믿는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았으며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죽었다 살았구나. 이것은 제 말이 아닙니다. 말씀 자체 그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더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죽고 나면 바로 천국에 가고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죽어 낙원에서 아브라함 품에 안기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음부에 떨어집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영원한 천국과 지옥은 천년 왕국이 지나고 백보좌 심판 때 사망도 지옥도 불못에 던져지니 그것이 둘째 사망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고 심판을 받으면 곧바로 형이 집행되니 예수를 믿지 않아서 벌써 심판을 받았다고 하는 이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이것이 생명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아 이미 사망 가운데 있었는데 이제 예수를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상태입니다. 우리는 사망한 존재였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상태입니다. 우리는 죽었다가 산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죽었다 살았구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을 감사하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반드시 예수를 믿어야 하는 이유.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로마서 이 장 구 절 십 절 말씀. 헬라인에게나 유대인에게나 모든 사람은 다 악을 행하기도 하고 선행을 행하기도 합니다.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하는 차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로 나타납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느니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믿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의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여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로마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 중에 율법 없는 자든 율법이 있는 자든 다 심판을 받게 되는데 율법이 없는 자는 율법과 상관없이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어 양심의 법을 따라 심판을 받고 율법 있는 자는 율법의 기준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결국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야만 둘째 사망, 즉 영원한 지옥에 던져지는 심판을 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 말씀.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으라는 말씀을 듣지 않으면 마지막에 그 말씀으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어 심판에 이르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